할렐루야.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예, 어제 12월 14일 토요일 한국 시간으론 오후 5시, 미국 시간으론 밤 12시경에 대한민국 국회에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 소추안이 가결되었습니다. 여러분, 탄핵 제도가 뭡니까? 탄핵 제도는 일반적인 사법 절차나 징계 절차에 의해 법적 책임을 묻기 어려운 고위 공직자가 위법 행위를 한 때 그 공직자를 공직에서 파면시키는 제도입니다. 탄핵 제도는 14세기 영국에서 기원했습니다. 그리고 일찍이 미국 헌법의 규정이 되었습니다. 탄핵 소추 기관, 즉 탄핵으로 기소할 수 있는 국가기관이나 탄핵 심판 기관은 각 나라마다 차이가 있습니다. 미국 헌법에서는 하원 의원이 탄핵 소추를 하고 상원 의원이 탄핵 심판을 합니다. 대한민국 헌법은 탄핵 소추 기관은 국회에, 그리고 탄핵 심판권은 헌법재판소에 부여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헌법 65조를 한번 보겠습니다. 대통령 등등 기타 법률이 정한 공무원이 그 직무집행에 있어서 헌법이나 법률을 위배한 때에는 국회는 탄핵의 소추를 의결할 수 있다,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여기 국회가 대통령 탄핵 소추를 의결할 수 있는 요건이 나옵니다. 그 직무집행에 있어서 헌법이나 법률을 위배한 때라는 요건입니다. 12월 3일 밤에 있었던 비상계엄이라는 이 윤석열 대통령의 통치 행위가 헌법 77조의 비상계엄의 요건을 갖추지 못한 위헌 행위이며 비상계엄과 그와 관련된 행위가 형법 87조의 내란죄에 해당한다고 국회는 판단했습니다. 엄밀히 따지면 거대 야당인 더불어민주당이 그렇게 본 것이죠. 형법 87조를 보면 내란죄입니다. 대한민국 영토의 전부 또는 일부에서 국가 권력을 배제하거나 국헌을 문란하게 할 목적으로 폭동을 일으킨 자는 다음 각호의 구분에 따라 처벌한다. 1호를 보시면 우두머리는 사형, 무기징역 또는 무기금고에 처한다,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2호와 3호도 우두머리를 도와 내란을 일으킨 사람들을 처벌하는 규정입니다. 1호로 다시 돌아가면 1호 우두머리의 형량은 사형, 무기징역 또는 무기금고로서 살인죄보다도 높은 형량이에요.
내란 행위가 나라의 근간을 흔들고 또 국가의 헌정 질서를 파괴하는 행동이기 때문에 형법은 가장 무거운 형벌을 정하고 있는 겁니다. 비상계엄을 선포한 윤석열 대통령이 국가 권력을 배제하거나 국헌문란을 목적으로 계엄을 통해 폭동을 일으켰다고 민주당은 판단했고 국회 재적의원 과반수로 탄핵 소추안을 발의했습니다. 그리고 국회 본회의에서 표결에 붙여졌는데 국민의힘에서 이탈표로 12표 정도가 나와서 국회 재적 3분의 2, 200표를 넘겼습니다. 결국 어제 12월 14일 국회에서 대통령 탄핵 소추안이 가결되었습니다. 헌법 65조 3항에 따라 탄핵 소추 의결을 받은 윤석열 대통령은 탄핵 심판 결과가 나올 때까지 대통령의 권한 행사가 정지됩니다. 그리고 헌법 65조 4항에 따르면 탄핵 결정은 공직으로부터 파면함에 그치지만 그에 의하여 민사상이나 형사상의 책임은 면제되지 아니하기 때문에 만약에 탄핵 심판이 인용되고 대통령직에서 파면이 된 이후에 일반 법원에서 내란죄가 인정된다면 윤석열 대통령은 내란죄의 우두머리로서 사형, 무기징역 또는 무기금고에 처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 이 부분에 대해 헌법재판소에서 탄핵 심판을 할 겁니다. 쟁점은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가 그리고 그에 따른 모든 행위들이 위헌적이며 내란죄에 해당되느냐 그 부분일 텐데 헌법재판소에서의 변론과 그 결정을 우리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미국에서 한국의 정치를 보니까 마음이 아프고 답답합니다. 한때 대한민국의 검사를 꿈꿨고 또 젊은 시절에 정치를 하겠다는 그런 불타는 소원이 있었던 저는 한국 정치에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오늘의 한국 정치의 현실은 너무나도 암울합니다. 한국은 휴전 상태입니다. 한반도 허리에 예수님의 가시면류관 같은 38선이 그어져 있습니다. 고대 이스라엘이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나뉘어진 것처럼 대한민국과 북한으로 분단되어 있습니다. 같은 말을 쓰는 같은 민족인데 서로 만날 수가 없습니다. 북한에서는 적그리스도 정부, 최악의 일당 독재, 최악의 독재자 김정은 때문에 북한 주민들은 짐승만도 못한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말씀 한 구절 붙잡고 살아가는 북한의 지하교회의 순결한 신부들은 목숨 걸고 예수님을 믿습니다.
예수님 믿다가 신앙생활 하다가 발각되면 또는 한국과 미국에서는 이 흔해 빠진 이 성경책 이거 보다가 발각되면 수용소로 끌려갑니다. 우리가 상상도 못하는 그런 일들이 북한에서 지금 이 시대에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남북으로 나뉘어진 것도 모자라서 동서, 전라도와 경상도로 나뉘어져서 싸웁니다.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힘, 진보와 보수는 목숨 걸고 싸웁니다. 여러분, 이것은 분열의 영의 역사입니다. 귀신들이, 사탄이 한반도 전체를 가만 놔두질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한국은 이 마지막 때에 이스라엘 다음으로 중요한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한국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정말 이 대한민국이 또 이 한반도 땅의 이 나라가 맡겨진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여러분, 저는 지지난주에 한국에서 일어난 비상계엄을 보고 누가복음 9장을 읽는데 영적인 비상계엄을 보았다고 지난주에 설교했습니다. 또한 저는 한국에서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이 탄핵 정국을 보면서 역시 누가복음 9장을 읽어가는데 또 무언가 발견했습니다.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것이 탄핵이라고 느껴졌습니다. 인간이 하나님의 아들을 십자가 형틀에 매달아 죽인 것이 탄핵이었음을 깨달았습니다. 그렇다고 윤석열 대통령이 예수님이다, 뭐 그런 이야기가 아닙니다. 여러분, 대통령을 대통령이라는 그 자리에서 끌어내리는 것이 대통령 탄핵이죠. 예수님을 메시아, 그리스도의 자리에서 끌어내리는 것이 예수님 탄핵입니다. 여러분, 앞서 말씀드렸듯이 대통령이 그 직무집행에 있어서 헌법이나 법률에 위배한 때 국회는 탄핵소추를 의결할 수 있습니다. 법 위반, 즉 쉽게 말하면 죄가 있어야 탄핵 심판으로 회부할 수 있는 겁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었는데 유대인들에 의해서 탄핵 소추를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본디오 빌라도의 판결에 의해서 사형 선고를 받으셨습니다. 한편 대통령 탄핵에 있어서 탄핵의 목적은 그 대통령 직무를 더 이상 하지 못하게 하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그 자리에서 끌어내리는 것입니다. 이게 목적입니다. 하지만 메시아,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사람들에 의해 기름 부음을 받은 자, 메시아로 인정받지 못했을 뿐만 아니라 십자가 형벌이라는 그 당시 최악의 사형 집행을 당하셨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라는 그 지위에서 끌어내리기 위해 탄핵을 시도했고 결국 그 탄핵으로 인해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신 겁니다. 하지만 그 십자가의 죽음은 역설적으로 모든 믿는 자들에게 생명을 주는 구원이었습니다. 유월절의 어린 양의 피가 출애굽 당시 애굽의 죽음의 신을 유월 넘어가게 했던 것처럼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보혈은 모든 인류에게 구원의 길을 열었습니다. 탄핵으로 죽임을 당하셨지만 예수님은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셔서 그 탄핵을 무색하게 만드셨습니다. 오히려 탄핵이 있었기 때문에, 십자가의 죽음이 있었기 때문에 온 인류에게 구원이 임했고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된 겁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여러분, 이제 오늘 본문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오늘 본문 22절을 우리 다시 한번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하리라 하시고. 22절 앞부분에 무슨 이야기가 나오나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묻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또 물으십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이때 영적인 천재이자 수제자인 베드로는 정확하게 답을 말합니다. 주님은 하나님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은 메시아, 기름 부음을 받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이 베드로의 발언을 듣고 예수님은 21절에 이 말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아직은 때가 아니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바로 오늘 본문 22절이 이어지는 거예요. 인자, 사람의 아들, 내가 많은 고난을 받을 것이다. 그리고 공회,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인 장로들, 대제사장들, 서기관들에게 내가 버림을 받을 것이고, 그리고 그들에 의해 내가 죽임을 당할 것이다. 그리고 난 3일 만에 부활할 것이다. 여러분, 제자들이 이 충격적인 말씀을 듣고 얼마나 놀랐을까요? 요즘 말로 하면 멘붕입니다. 멘탈이 붕괴된 겁니다. 예수님은 유대의 최고의 정치 종교 지도자들인 공회가 자신을 탄핵할 것이라고 예고하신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그 지위에서 끌어내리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아예 죽일 것이라고 예고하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설교 제목이 뭡니까? 탄핵을 예고하신 예수님입니다.
탄핵을 받을 것이라고, 그리고 죽임을 당할 것이라고 예고하신 예수님은 이어서 그 유명한 말씀 23절 말씀을 하십니다. 누가복음 9장 23절 말씀은 우리 미주세한교회의 2025년 주제 구절입니다. 그리고 누가 행전 시즌 3의 핵심 구절이기도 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아멘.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가려면 두 가지 조건이 필요합니다. 그것은 바로 자기 부인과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것입니다. 메시아가 많은 고난을 받고 신의 아들이 인간들에게 버림을 받고 죽임을 당한다는 말을 제자들은 들었습니다. 이때 1차 충격을 받았는데 제자들은 그 뒤에 이어지는 말씀 23절의 제자의 조건을 듣고서 또 한 번의 충격을 받게 됩니다. 여러분, 자기를 인정하고 자신을 드러내며 자신의 내면 안에 있는 자아, 그것을 추구하면 절대로 예수님을 따를 수가 없습니다. 에고, 자아는 자기를 인정하려고 합니다. 자신의 체면을 중시합니다. 내가 높아지려고 합니다. 예수님, 우리 주인님보다 내가 더 중요합니다. 이런 사람은 제자가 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인간은 누구나 자신을 부인하고 싶지 않아요. 칭찬받고 싶어 합니다. 고난받기 싫어합니다. 편하게 인정받으면서 살고 싶습니다. 십자가 지기를 싫어합니다. 이 땅에서 돈을 많이 갖고 싶고 또 상을 받고 싶어하고 내 이름이, 내 교회가 높아지고 커지길 바라는 것이 자아입니다. 여러분, 십자가는 뭡니까? 십자가는 그 당시 최고의 형벌이에요. 형틀입니다. 죽음입니다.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죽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자기를 부인한다는 것은 뭡니까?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자기 자신과 자기의 소원을 포기하는 것입니다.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것은 무엇입니까? 자아의 죽음입니다. 자아가 실제로 죽는 겁니다. 자아가 죽고 내 뜻이 없어지고 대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 이것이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누가복음에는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 안 나와 있는 한마디가 더 덧붙여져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날마다입니다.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져야 한다고 누가는 예수님의 말씀을 기록했습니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매일매일 죽어야 합니다. 날마다 내 뜻을 포기하고 하나님의 뜻을 향해 걸어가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15장 31절에서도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I die every day. 자, 그럼 여러분, 자기 부인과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것을 다시 한번 쉽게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자기를 부인한다는 것은 내면의 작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뭡니까? 자신의 소원을 포기하는 거예요. 마음 상태를 말하고 있어요. 내 안의 자아는 예수님, 하나님, 성령님을 믿기 싫어합니다. 자신을 믿고 싶어해요. 돈을 의지하고 싶어해요. 그걸 부인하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겁니다. 이것이 믿음이에요. 회개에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내 안의 자아는 회개하기를 싫어합니다. 그냥 이대로가 좋아. 그냥 이대로 죄 가운데 사는 게 좋아. 하지만 예수님은 자기를 부인하라고 말씀하셨죠. 그게 뭐예요? 마음의 결단을 하라는 겁니다. 죄에서 돌이키고자 하는 그 위대한 결단을 하라는 명령이 바로 자기 부인입니다. 이렇게 믿음과 회개에 관해 자기를 부인하면 믿음이 생기고 회개해야겠다는 마음이 생깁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뭡니까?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것이에요. 이것은 진짜 자아가 죽는 겁니다. 커다란 십자가, 형틀을 어깨에 메고 형장으로 가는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이것은 외부로 나타나는 작용입니다. 자기 부인이 믿음의 측면이라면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것은 행함의 측면입니다. 믿음을 행동으로 옮기는 것, 말씀을 실제로 순종하는 것, 이것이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것입니다. 또한 회개의 결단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죄를 끊어버리는 것, 이것이 자기 십자가를 지는 행위입니다. 이어서 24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24절에 예수님의 말씀을 보면 이순신 장군의 말이 나옵니다. 이순신 장군이 임진왜란 당시에 했던 말이 나오는데 사즉생 생즉사. 죽으려고 하면 살 것이요 살려고 하면 죽을 것이니라. 충무공 이순신 장군은 명량해전을 앞두고서 필사즉생 필생즉사를 외치며 전쟁에 임하는 부하들을 독려했습니다. 널리 회자되고 있는 이 말 사즉생 생즉사는 오자병법에 나오는 말입니다. 70번의 전투에서 단 한 번도 패한 적이 없는 오나라의 전술과 오기의 전략입니다.
절체절명의 위기를 맞설 때 인용하는 임전무퇴의 정신입니다. 그런데 기원전 400년경에 나온 이 오자병법의 이 말은 진리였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본문 24절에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해 예수님을 위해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오기와 이순신은 육신의 생명을 말하고 있지만 예수님은 영적인 생명, 영원한 생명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제 목숨이 뭡니까? 여기서 제 목숨, 그것은 자아입니다. 자신의 소원입니다. 이 목숨이 우리가 부인해야 할 자기 자신입니다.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즉 내면의 작용으로 자기를 부인하고 외적인 작용으로 실제로 십자가를 지고 나아간다면 구원받는다고 말씀하십니다. 나중에 적그리스도가 통치하는 때가 와도 이 진리는요, 그대로 적용될 것입니다. 살기 위해 적그리스도 우상에게 절하고 표를 받으면 그는 영생을 잃을 겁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를 위하여 적그리스도 우상을 거부하면 죽임을 당하지만 영생을 얻고 천국에서 해처럼 빛나게 될 것입니다. 25절에서 예수님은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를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냐고 말씀하십니다. 이 세상에서 아무리 권력을 누리고 아무리 큰 돈을 벌어도 죽음 이후에 영원의 시간을 지옥에서 보낸다면 그것이 무슨 의미가 있냐고 말씀하신 겁니다. 예수님은 천지를 창조하신 분이고 또 인간을 만드신 분이기 때문에 또한 인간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실 메시아이기 때문에 인간에게 가장 좋은 것이 무엇인지 예수님은 정확하게 알고 계셨습니다. 그게 뭡니까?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르는 길. 자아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는 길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을 따른 사람들은 죽음 이후에 또는 휴거 때 예수님처럼 부활하고 새 몸을 입게 될 것입니다. 27절에서는 죽기 전에 하나님 나라를 볼 자도 있다고 말씀하시는데 이게 무슨 뜻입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다스리심입니다. 하나님의 통치입니다.
사망 권세에 이기는 그 승리는 어디에서 일어났을까요? 예수님이 탄핵을 당하시고 죽임당하신 그 십자가 상에서 승리가 있었습니다. 십자가의 죽음이 역설적이게도 하나님의 승리가 돼요. 그래서 십자가의 죽음을 본 제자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을 본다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겁니다. 사랑하는 미주세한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은 평소보다 좀 적은 수가 모였지만 우리 교회에게 아주 중요한 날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2025년을 위한 정기 사무총회가 있는 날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2025년 우리 교회 표어를 오늘 본문에 나오는 누가복음 9장 23절을 근거로 자기를 부인하고 예수님을 따르는 삶으로 정했습니다. 제가 따져보니까 2025년 한 해 동안 우리가 누가복음 남은 부분과 사도행전 28장까지 1장부터 28장까지 강해 설교를 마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누가복음은 예수님의 행적을 기록했죠. 그리고 사도행전은 사도들의 행적을 기록했습니다. 예수님과 사도들의 삶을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뭡니까? 그것은 바로 자기 부인의 삶입니다. 여러분, 자기 부인은 그리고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삶은 휴거되고 구원받는 유일한 비결입니다. 자기 부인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너무너무 중요해요. 우리가 구원받느냐 못 받느냐, 그것이 자기 부인에 달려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버림받고 죽임을 당하는 이런 탄핵을 당하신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의 참 제자라면 그렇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그렇게 고난받고 탄핵당하고 박해받는 것은 영적인 훈장입니다. 가장 영광스러운 일, 가장 복된 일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성도들아, 내가 부활한 것처럼 너희도 휴거 때 부활할 것이다. 너희도 영생을 얻기 위해, 부활하기 위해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살아야 한다. 너희 뜻을 포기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 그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것이고, 그렇게 사는 너희에게 환경을 초월한 그런 기쁨을 허락할 것이다. 기뻐하라. 기쁨으로 그리고 감사함으로 이 자기 부인의 길을 걸어가는 너희는 천국에 당당히 들어갈 것이다.
이 예수님의 음성, 이 성령님의 음성을 마음판에 새기시고 날마다 자기부인의 길, 십자가의 길 걸어가셔서 휴거되고 천국 가는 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